요즘 넷플릭스 구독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요, 사 세에서 칠 세 취학 전 아이들이 보면 좋을 만한 동영상 시리즈 세 개를 넷플릭스 키즈에서 골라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띵동영어 제키입니다. 저희 집도 넷플릭스를 구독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미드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미드를 보려고 넷플릭스 구독을 시작했는데 요즘은 미드 볼 짬이 잘 나질 않네요. 대신 저희 딸이 매일매일 넷플릭스로 영어 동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Hey everybody, look! Here comes Simon, here comes Simon.
넷플릭스 키즈에서 제가 추천드릴 첫 번째 동영상 시리즈는요, 바로 사이먼이에요. 사이먼. 장난꾸러기 토끼 사이먼의 일상을 아주 유쾌하게 그리고 있는 프랑스 티비 시리즈예요. 스테파니 블레이크의 그림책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시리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까까똥꼬 시몽이라는 이름으로 출간되어 있습니다. 넷플릭스 키즈에서는 시즌 일 동영상을 우리말 또는 영어로 보실 수 있고요. 유튜브에도 공식 채널이 있어서 거기서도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에피소드 하나당 오 분 정도 길이고요. 발음은 영국식 발음이에요. 저희 딸은 이 시리즈의 인트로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요. Here comes Simon, here comes Simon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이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서 노래 부르면서 막 춤도 추고 그래요.
Mama, Mama, I don't want to be here anymore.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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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we go home?
넷플릭스 키즈에서 추천드릴 두 번째 시리즈는요, 라마라마라는 시리즈예요. 애나 듀드니의 그림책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미국 티비 시리즈고요. 라마라마의 일상을 잔잔하게 그리고 있어요. 넷플릭스 키즈에서 시즌 일, 이를 보실 수 있고 에피소드 하나당 십이 분 정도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 라마라마 시리즈를 보면서 이 라마라마의 엄마가 굉장히 상냥하고, 어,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좀 엄마로서, 어, 반성도 하게 되더라고요.
Let's see what's under Corey's hood. It's a sneak peek of Corey's new show, Go Go Corey Carson.
넷플릭스 키즈에서 세 번째로 추천드릴 동영상 시리즈는 Go Go Cory Carson 이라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우리말로는요, 뛰뛰빵빵 코리의 모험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범퍼튼 힐즈라는 곳에 사는 귀여운 자동차 코리의 일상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 시리즈는요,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 넷플릭스 키즈에서 시즌 일을 보실 수 있어요.
에피소드 하나당 팔 분 정도 길이고요. 발음은 미국식 발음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동영상 타요 있죠. 그 타요 시리즈를 좋아하는 아이라면 이 영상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해요. 저희 딸도 타요 그 시리즈를 좋아한 적이 있어서 어, 이 영상도 곧잘 보더라고요. 오늘은요, 넷플릭스 키즈에서 취학 전 아이들에게 보여주면 좋을 만한 동영상 시리즈 세 개를 소개해 드렸어요. 사이먼, 라마라마, 고고, 커리칼슨 이렇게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고요. 사실 이외에도 좋은 영상들, 아이들한테 보여주면 좋을 만한 영상들이 넷플릭스에 굉장히 많습니다. 넷플릭스를 구독하고 계신다면 우리 아이가 좋아할 만한 영상을 한번 차근차근 찾아보세요. 우리 아이가 매일매일 보고 싶다고 외치는 동영상 시리즈를 찾으시면요, 하루에 삼, 사십 분 영어 노출은 저절로 이루어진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이상 띵동영어 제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